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최근 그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 블루라이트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스마트폰, 태블릿, 그리고 엘이디 조명, 그리고 데스크탑에 하루 종일 업무 또는 이제 그림 또는 뭐 유튜브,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유튜브를 바라보면서 생기는 눈의 침침함, 그리고 잘 보이지만은 자꾸 피곤해지는 이런 이유 등등 때문에 시력보호 안경을 찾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음, 며칠 전에 오셨던 분은 본인의 이야기를 많이 하셔, 해주셨는데요. 이런 내용이었어요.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직장 근처에서 분명히 맞췄습니다. 어, 어떤 브랜드였는데 그거를 쓰니까 도수를 맞춰서 그런지 잘 보이는 거는 참 만족스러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명에 어떠한 파란 반사광이 자꾸 느껴져서 이렇게 볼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보면 느껴지고, 이렇게 볼 때는 또 괜찮은데 또 이렇게 돌리면 또 파란 빛이 느껴지고, 생각지 못했던 불편을 또 상의하고 또 문의해봤지만 개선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이 파란 빛을 없애거나 또는 파란 색깔이거나 또는 파란 광선이 반사되거나 할까요? 꼭 그러진 않습니다. 각 회사들마다 각기 다른 기준으로 시력보호 안경을 맞춰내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어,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가 체크하는 기준이 무조건 좋은 거다, 최선이고 정답이다, 이런 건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고객님의 가장 큰 불편은 잘 보이기도 하지만 나의 눈에 파란 광선이 반사돼서 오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맞출 수 있다면 안경 렌즈를 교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오셨었는데, 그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아래를 바라보시면 안경 렌즈가 한 쌍이 있고 안경테에 또 새로운 안경 렌즈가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에 안경 렌즈는 보시는 것처럼 좀 더 사이즈는 크지만 이렇게 주변 조명에 의한 반사가 앞으로도 또는 안경 렌즈 안쪽에도 빛 반사가 있어서 손님이 약간의 도수 변화 또는 사이즈의 변화에도 좀 예민하다고 하셨는데 이것에 대한 불편을 느끼셨던 것 같아요. 보통, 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은 파랗게 보이는 거 아니야? 또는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 아니야? 했던 그 부분이, 어, 염려됐던 것이 결국엔 문제가 되었었던 케이스인데요. 여기에 실제 안경테에 결합된 안경 렌즈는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파란 반사광이 보이지 않게 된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육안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이런 기준도 어, 있기도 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어, 어떤 특성 또는 이제 기준을 통해서 비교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되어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여기 바라보면은 눈으로 빛이 들어와야지 사람이 뭔가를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첫 번째 쓰고 있었었는데 에, 파란 반사광이 생겨서 불편했던 그 안경 렌즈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을 때, 그리고 새로운 안경 렌즈를 가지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여기 눈 안으로 어, 엘이디 또는 그 모니터, 스마트폰에서 오게 되는 블루 라이트가 오게 되는 것을 이 안경 렌즈를 통과하게 됐을 때 그 빛의 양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좀 더 자세히 바라볼까요? 앞으로 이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줄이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바깥으로도 반사를 하면서 예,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방식인데요. 예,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것은 이 안쪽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반대로 놨을 때도 예, 적긴 하지만은 여기 안쪽에 반사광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불편을 느껴서 여기까지 방문을 주셨던 것 같아요. 이 안경에, 새로운 안경에 장착된 안경 렌즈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똑같은 환경으로 눈 안에 빛이 들어온다고 한다면 이 렌즈에서는 블루 라이트 차단이 약 구십사 퍼센트까지 차단되는 루티나라고 하는 안경 렌즈인데요. 앞면 또는 뒷면에서도 같은 환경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예, 빛에 대한 반사가 매우 적은 것을 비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눈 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이 이렇게 노출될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그 빛의 양을 눈에 해로운 광선을 줄여줄 수 있다면 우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니터 또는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이런 걸 보면서 잠자기 전까지 눈을 활용할 텐데요. 눈의 피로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 빛으로부터 눈의 피로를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 그것은 코팅으로 시력 보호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소재 자체 내에서 빛을 흡수하는 방법으로서 시력 보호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눈이 침침하다면, 그리고 눈의 사용이 하루 종일 많다면 시력 보호 기능이 높은 흡수 기능의 시력 보호 안경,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써보세요. 감사합니다.